안녕하세요. 8월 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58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오늘 이사야 58장의 말씀도 사실 우리가 굉장히 많이 들었던 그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어떤 이야기들 많이 들으셨던가요? 금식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참 많이 들었던 구절이죠. 그래서 열심히 금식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자유하게 해주실 것이다. 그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도 어렸을 때 이 말씀 처음에 학생 시절에 우리 선생님이 가르쳐 주실 때 지금 생각하면 선생님이 오해해서 잘못 가르쳐 주신 건데 그게 너무 제가 처음 배운 것이라 오랫동안 저도 제 머릿속에 그렇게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하면 여기 있는 말씀처럼 흉악의 결박도 풀어주고 멍에의 줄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고 모든 멍에를 꺾어주신다. 그렇게 이해했는데요. 사실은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한번 우리 살펴보도록 하죠. 여러분 금식기도 하십니까? 금식기도 어떨 때 하십니까? 뭔가 굉장히 절박할 때 하죠. 이제 더 이상 보통의 기도로는 안 될 것 같다 할 때 금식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 도와주시면 나 죽을 겁니다 라는 각오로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정말 그런 각오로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솔직하게 하나님을 압박하는 수단으로서 금식기도를 사용하십니까? 금식기도 하지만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 만약에 안 도와주시면 이걸 이렇게 해서 막 그런 계산들 다 하고 하나님 도와주시면 내가 계산한 어떤 그 방법 안 쓰고 할 수 있다. 그런 마음에서 혹시 금식해 보신 적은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능력 있는 기도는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내가 구한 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 하나님이 처음에는 아예 안 들어주실 것처럼 그러다가 내가 열심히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셔서 내 뜻에 따라 주셨다. 그것이 능력 있는 기도라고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말 능력 있는 기도는 내 뜻이 하나님의 뜻과 다르다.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있었는데 하나님 그것을 원치 않으신다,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정말 내 뜻을 꺾어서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것이지 하나님이 내 뜻에 맞추도록 하나님을 굴복시키는 그것이 능력의 기도는 아닌 거죠. 하나님의 뜻이 마음에 들든 마음에 들지 않든 내 뜻과 같든 같지 않든 간에 하나님의 뜻 따르기를 기꺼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정말 능력의 기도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이 금식에 대해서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압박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아이들이 특히 그러죠. 이렇게 요구사항이 있는데 부모님이 잘 안 들어주면 나 밥 안 먹어. 그거 합니다. 그걸 우리가 보고 우리도 해봤고 또 많이 봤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 마음으로 금식기도 하려고 하는 그런 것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떼쓸 수 있는 수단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이 금식기도다. 들어주시면 좋고 아니면 그럼 이렇게 하지 뭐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안 기뻐하시겠지요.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3절에도 보면요. 우리가 금식하는데 어찌해서 주님이 보지 않으시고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는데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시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금식하고 이렇게 마음이 괴롭게 하고 있는데 왜 안 알아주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그걸 모르셨을까요? 하나님은 왜 모른 척 하셨을까요? 왜 안 알아주셨을까요? 하나님은 모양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죠. 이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알았단 말입니다. 이미 하나님, 나 정말 하나님 아니면 이제 끝이에요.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 뜻 따르기를 원해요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렇게 부탁하는데 이렇게 압박하는데 안 들어주시면 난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라고 하는 그런 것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을 얻고자, 아, 저 사람은 정말 저렇게 금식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구나 라는 그런 평판을 얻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것일지도 모르죠. 그렇지만 하나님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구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오락은 이게 즐거움의 오락, 게임, 그것이 아니라요. 경제적인 이익을 얻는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금식하는 그날에 너는 금식하면서도 너희 집 종을 시켜서, 너의 하인들을 시켜서 열심히 경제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서 그 사람들한테 온갖 일을 시키는구나. 다른 사람들한테 그 일 다 시키는구나. 여전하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금식하면서도 논쟁하고 다투고 악한 주먹으로 치고 있구나. 금식하는 이유가 너희 목소리를 내게 들리기 위함이 아니냐? 너 그건 아니었니? 라고 하나님이 물으신 겁니다. 과연 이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대답할 말이 없지 않았을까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거죠. 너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데, 그런 마음으로 금식하는데 내가 진짜 기뻐하는 금식 뭔지 가르쳐 줄게. 정답은 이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내가 기뻐하는 금식, 그게 뭐냐면 너네가 모양만 금식하는 척, 힘든 척, 괴로운 척, 그래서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이렇게 펴는 것으로 그걸로 어떻게 금식이라고 하겠냐. 너희 마음은 다른 데 있는데. 자, 이제 내가 기뻐하는 금식 뭐냐면 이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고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하면 내가 이렇게 해줄 거야가 아니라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이것 자체야 라는 거예요. 음식을 안 먹고 그렇게 기도하는 그것보다도 내가 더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네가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네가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해주고 모든 멍에를 꺾는 거야. 네가 할 수 있는 거야. 네가 해야 하는 거야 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압박하고 압제하고 너의 이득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동원하고 쓸 것이 아니라 자유하게 해주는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금식하면 그렇게 된다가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것이 내가 정말 기뻐하는 금식, 네가 요구하는 것 같은 네가 하고 있는 그 금식보다도 더 기뻐하는 금식은 그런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또 내가 기뻐하는 금식 뭐냐면 주린 자에게 양식 주고 떠도는 사람들, 그런 빈민들을 집에 들이고 헐벗은 자를 입히고 너를 찾아온 친척들을 피해서 스스로 숨지 않는 거야. 그렇게 하면 네가 굶지 않아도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거고, 쭉 이야기하는 겁니다. 치유가 급속할 거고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할 건데 내가 부르면 내가 응답할 거고 네가 부르짖을 때는 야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라고 내가 대답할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0절이요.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잘 살피면 앞서 말한 것처럼 흉악의 결박도 풀어주고 멍에줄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해주고 모든 멍에를 꺾어주고 주린 자에게 양식을 주고 떠도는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을 집에 들이고 헐벗은 자를 입혀주고 찾아온 친척들을 피해 숨지 않고 그렇게 사람들을 사랑하면 어떻게 되냐면 네 빛이 흑암 중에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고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고 뼈를 견고하게 할 거고 물댄 동산 같을 거고 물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고 샘 같을 것이고 너에게서 날짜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고 너는 역대 파괴된 기초를 쌓을 건데 너를 사람들이 뭐라고 부를 거냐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그렇게 부르게 될 거야. 예수님이 사람들이 찾아 묻습니다. 선생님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쳐 주실 겁니다? 라고 물을 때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하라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행할 길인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정말로 너희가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통하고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내 마음처럼 나처럼 사람을 사랑하면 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경건은 예배당 안에서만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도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금식은 하나님을 압박하고 내가 얻고자 하는 그런 것들을 얻어내는 수단으로서 사용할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렇게 금식 기도하는 것처럼 모양은 갖추고 있으면서 여기 오늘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의 이득을 위해서 사람들에게 온갖 것을 시키면서 그렇게 하는구나. 그렇게 하면서도 역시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였더니 그렇게 쌓은 부를 가지고 하나님이 내게 복 주신 것이라고 그렇게 자랑하겠구나. 이런 유사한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 쓸데없다라고 말하는 것 아니죠. 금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상의 경건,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그건 좀 안 어울리는 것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다급해질 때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뜻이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여러 가지 내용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죠. 오늘도요. 결박도 네가 풀어주고 멍에의 줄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해주고 멍에를 다 꺾어주고 그거 네가 할 수 있잖아. 주린 자에게 양식 주고 떠도는 사람 집에 들여주고 헐벗은 사람 입혀주고 너를 찾아온 사람 피해서 숨지 말고. 자, 그 마음이 어떤 마음에서 해야 될 것인지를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하는 마음의 그 중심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금식 기도는 하나님을 압박하는 수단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베푸십니다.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고 치유가 급속할 것이고 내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 뒤에 호위해 줄 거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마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관심은 어려울 때 기도 하나 안 하나 보다도 어쩌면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것 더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위기가 다가왔을 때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꼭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기도하면서 내 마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에서 먼 사람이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나는 여전히 기도하면서 온갖 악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 이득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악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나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는 사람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오늘도 기뻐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